진짜 웃겨.
어, 김치찜 반상에 치즈 달걀.
이거 왜 안 먹고 있었지?
오늘의 코큰, 오늘의 코큰. 아니, 하나도 안 먹었어.
이 새끼는 그냥 그대로 저기 갖다 놓으면 누가 가져가.
저는 저는
막 요렇게 먹어, 요렇게.
열심히 먹었어요.
속 터져서 보지도 않았다.
아까 저 앞에 있었어요.
앞에
너무 먹고 싶은 이거 먹어보고 싶어서 다 했어요. 정수국이나 먹으면 베트남 정수국 베트남
안
돼.
저쪽이야?
어, 새벽에 고생이 많으시다. 아,
Thank you.
야, 너 이거 통신사 뭐야?
나도 V 그거야.
이거 데이터 로밍을 켜야 되는 것 같아. 내가 한번 해봐.
시작.
어, 어, 나 이거. 시작. 어, 나 육팔.
어, 육.
너 삼, 사, 십이. 제일 작아. 일, 이, 삼, 사, 오,
아싸, 가자. 아, 아니 진짜 좋아.
금고도 있어, 왜?
난 삼 층, 이 층 그 끝방 여기가 제일 좋다고 생각해.
나도 여기, 여기 아니면 이 층.
근데 삼 층 너무 머니까 여기 아니야.
여기도 욕조 있지?
어, 여기 없어?
없어, 여기 없어.
그래?
아, 욕조는 없어? 어.
근데 욕조 없어도 상관없어.
욕조는 어디 방에 있는 거야?
나 여기 화장실 쓰고 싶어서 베스방 가져왔는데 씨발.
욕조방 있는데 가면 되지.
욕조만 빌려.
고. 여긴 이렇게.
야, 여기도 좋네.
왜 나 이쪽 방을 못 봤어?
여기가 좋은 건가? 어, 여기 진짜 좋다.
안에 뭔가 있긴 하다. 안에 약간 드라이기랑 이런 거.
여기 좋다.
공용 화장실 일 층에도 있는 것 같아. 어. 근데 삼 층 내, 내가 본 외관으로 삼 층이 제일 좋아 보여. 그치? 어, 욕조도 있고 혼자서 삼 층 하나 쓰고.
응.
아, 근데 너무 힘들다.
삼 층.
조심해.
와, 진짜 좋다.
난 이미 마음속으로 정했어.
나도.
뭐야? 미쳤다.
여기 뭐야, 안에? 못 가는 데도 있어. 야, 이건 뭐야? 못 가는 데도 되게 좋다.
와, 여기는 진짜.
여기가 존나 탐나요.
아, 근데 좀 너무 더워, 지금.
야, 근데 일 층 더 끝방에서 꺼져, 진짜.
야, 이십구 도로 돼 있네. 날씨 좋다.
우리 제주도 왔다고 뭉쳐가지고.
아침에 비 엄청 오더니.
그니까.
빗소리를 깼어.
어, 엄청 왔어.
발소리 같았어.
지금 폭우였음, 레알.
십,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. 육만 동. 오케이. 팔.
근데 얘는, 얘는 거의 다 맞아.
야, 그 가격 너네 테이블에
너네
아니, 사진 찍으려고.
아, 미안하다. 아, 이게 뭐야? 그냥 약간 곁들이?
어, 그냥 이거 얹어 먹으라.
나는 꺼지려고 나는.
야, I like to eat 준비해. 노래 들을 거야?
아니, 아니.
아니?
하나, 둘, 셋. 응? 나 이거 일 등. 무조건. 우와, 진짜 맛있어. 진짜? 음, 음, 음. 맛있어? 아, 이거지? 아, 아, 피시 소스. 네, 미니 탕 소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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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거를 여기다가 여기 좀 빈 공. 소스가 있는 게 아니면 다, 다 먹어야 된다고 그냥 맞춰봐. 소스가 반대로? 그래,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아, 나 맛있다. 음.
이 차전인 게 존나 웃겨.
한시장에 왔습니다.
야, 이 냄새다.
Sorry, 언니야. Sorry, sorry. Sorry.
이런 것도 귀엽네. 리치 배치도 되게 잘 받아주셔. 그러니까. 귀여워. 귀여워. 올라가야 될 듯? 계단 올라가서. 어, 카드도 되네. 신기해. 어? 아니, 카드가 어떻게 되냐?
귀여운디?
뭐야 이게?
대박이다.
뭐 했어 얘. 야, 나 나름 잘 찍었어. 나 나름 잘 찍었어. 어머.
앞뒤로 둠칫둠칫 해줍니다. 세 번째, 시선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정면을 응시해줍니다. 이제 마구 찍어주면 끝! 누구
무슨 티일까?
나 내일 속바지 없다고.
이게 찍었어야 되는데.
뭐 이 코코넛 과자? 얘 처음에 뒤로 뒤에 허리 묶는 거 안 묶었다고 막 야, 옷이 너무 야한데? 근데 야노쇼 할 뻔했어.
먹어? 먹어요.
양이 얼마나 지?
그냥 샌드위치 아니야?
헐.
서브웨이처럼? 아, 고수 싫은데.
치즈 소금.
고수 그거 거기 있는 거 써야겠다.
반미입니다. 야옹.
개지기까지 할 거. 오백 원에 이렇게 누릴 수 있어.
야, 그래, 빵하면 진짜.
그니까. 걷는 게 등신.
시장, 한시장, 한시장, 한시장. 마켓.
어, 어, 이거 아까 그거다.
역시 네트워크.
귀여워. 아니야, 묻지 말자. 우리 삼 나 저거 살까? 사. 블랙핑크? 블랙핑크. 어. 귀여워. 어, 존나 귀여워. Can I try on? 우와, 그거 진짜 귀여워. 아니, 한시장 레알 개년임. 동그란, 우리도 동그란 게. 그니까, 한시장 개똥이야. 합쳐서 얼마? 이십삼만 동. 이십삼만 동 아니야, 이십팔만 동 샀어. 에?
어제 내일이면 오늘 드렸어야 되는 거지.
근데 만날지 못했잖아.
놓고 왔어야 되나 우리가?
그니까.
그냥 오늘 드리면
아니, 근데 그 아저씨가 그 아주 청소해주시는 아주머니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에어비앤비에 뭐 연락 같은 거 왔나 봐. 한번 여...
그 사람들
키 끄는 애가 누군데? 앤토니? 없어. 없어? 근데 앤토니 제일 노랬지. 그치.
그때 옷 살 필요도 없겠다. 그때 근데 또 그때 하고 싶어서 그냥 다 왔어. 아니 그때 또 와가지고 존나 전문가니까 이제 에? 이 가격이요? 하면은 어, 나
야, 모기가 두 마리야.
어? 야, 이도현 일렉트로니카.
아, 이건
그니까. 와, 사람 진짜 많다. 여기 뭐야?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아, 귀여워.
어떡해, 너무 작다, 이만하다.
그니까 완전 새끼야.
어디? 저거 바구니에 있는 존나 깜나. 소스, 소스통.
냠냠냠냠. 아빠?
안 보여.
야, 과일 먼저 사자.
원 킬로가 얼, 얼마야?
많을 것 같은데.
여자 같이 먹을래? 우리가 살게. 근데 이거 무슨 맛이야?
뭔 맛이지?
약간 자두?
아, 상큼한 맛?
상큼한 자두?
아니, 저쪽에 건너가야 했나, 이거? 여기는 아까 거기 원래 건너가는 거 아닌가? 나 여기로 다니지 말자.
예쁘다. 어, 사람 개 많은데?
어, 사람 너무 많아. 여기서 티켓 사.
어, 브라이언이 돼.
말부동이 집에 제한동이야, 개년아. 어, 코나. 잘라서 줄 알아. 아니, 그. 떠가는 거 지금. 아, 뒤에. 뒤에? <laughs> 진짜 그거야.
엉덩이가 너무 아픕니다.
완전 반짝반짝하다. 아, 지금? 아니, 뒤에 저 배가 너무. 곧 끝나이.
우리 이만 천 원 충전했거든, 그래? 근데 아직도 많이 남았어. 대박이야.
아, 나 육십오 달러 아직 남았어. 어, 나 내일, 아니, 그냥 일본, 일본 갈 때 달러에서 이걸로 해야 되지, 되겠지?
당연하지.
사만 동? 사만 동?
일, 이, 삼, 사, 오, 오, 육, 칠, 팔, 구, 구, 십.
아, 좋다. 에? 따뜻해?
야,
시원하진 않은데? 난 미지근?
Are you fever?
No, no, no.
No, no. Nobody tired.
아, 아 그냥 그 돈 계산하고 있었어.
Thingy?
예.
띵이야. Your massage good, so so.
아. 근데 나머지 머리가 레.
그니까. <laughs> 아니, 나머지 머리 고데기 하지. 그니까.
야호.
저녁기 존나 돌려고. 이거 효니볶음 같은데? 오! 미쳤어. 와, 티라미수도 맛있겠다.
아, 근데 우리 카페 가는데.
아, 아 그럼 그래서 먹는 네. 편하게 하지 마. 얘네 그 아니면 너 먹어.
음, 시원해. 전능한 여자. 근데 매콤한 동물.
당장 먹고 싶어. 그냥 있는 거 나 손 떨려 진짜. 그냥 물 하나라도. 근데 우리 저녁 좀 일찍 먹어가지고. 지금 근데 여섯 시 반이야.
지금 해변에 갑니다. 이거 입고 지나가는데 현지인분들께서 따봉 날리면서 인사해주셔서 너무 부끄러웠습니다. 아니 이번에 그리고 얼레벌레 좀 얼레벌레 했어. 근데 다 좀 성공적이어서 좋았어. 되게 여유로웠어.
연락하고 좋지? 너무 아쉬워.
아 근데 진짜 가까워서 좋긴 좋다. 택시로도. 그 택시비도 싸가지고.
너무 아쉬워서 눈물이 나.
아, I hate 한국.
나 비행기에서 울 수도 있어.
나 한국 싫어.
아 저거 질질 끌고 가야 돼.
울어줘.
나 울게.
네.
아, 또 이거 올려놨어. 아 이거 안 잘 안 붙여가지고.
이것도 올려봐.